드래프트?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특가 상품 바로 마법상자 두 개 무료입니다. 와, 헤히히. 까 그냥 구백육십 원 미니언 얼음골렘 고블린 삼총사. 아, 아 여기서 영웅 빠져줘야 되는데. 아, 영웅. 어, 번개 좋죠. 어, 하나는 됐고 이제 전설이 좀 나와줘야 되는데. 구백육십 원, 한 번 더 구백육십. 박쥐! 나이스, 박쥐 좋고요. 고블린 오두막, fireball, 로얄 자이언트, 해골병사. 아, 영웅이나. 아, 전설은 안 나왔어요. 예히.
어머야.
어, 메가나이트! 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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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가나이, 메가나이트.
저 뭐야?
와우.
메가나이트.
메가나이트. 보셨습니까? 여러분들? 이게 바로 메가나이트라는 건데요. 바로 메가나이트입니다. 어, 허허, 허허허. 뭐 아이스 스피릿은 안 나왔지만 그 기사를 빼보죠.
오, 한 명 나왔어.
박쥐를 해골 군대 대신 껴보죠. 음,
빨리 들어와. 해골 병사?
이 대이 드래프트, 이 대이 전투. 어, 이거 영혼이 있는 거네? 오! 그렇지, 이거 영혼이 있는 거죠. 엄청, 엄청, 엄청 개이득. 자, 가겠습니다. 어? 처음부터 저렇게 나오면 좀, 이, 좀 제가 이득이죠? 어, 이렇게 되면은, 임페리얼 타워를 또 깔고, 이 뒤쪽에 얼음 골렘. 아, 우리 팀에 일렉트로 마법사가 아니, 걷다가 힘들지? 어, 형한테 빠졌으니까 좀 반대를 한번 노려볼게요. 이렇게.
이제 전 갑니다. 야, 바퀴 너 호, 거기 혼자서 뭐해? 야, 너 거기 좀 뭐해? 그렇죠, 그렇죠. 나이스. 야, 이거 너무 불리한 거 아니야? 이거 어떻게 막는데? 또? 아, 화살실 끌고 낸가? 아, 삼일엑스 말렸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이거야, 이거야. 내가 원하던 건 이거야. 아씨, 안 돼, 안 돼, 씨. 안 돼! 자, 윙, 윙 때리고 윙 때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 더, 안 돼. 샷! 탓! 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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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탓. 바퀴 녹여버리기! 자, 이거는 미니언을 안 빼도 되겠네. 호그가 좋아. 얼음골렘 호그. 이건 미니 페카. 어? 어, 망. 망했, 망했다. 별 다 깔고 그냥 돌진해야겠다. 몰라. 쌍망. 망했다! 아! 아, 적다. 와, 근데 마상 두 개, 진짜. 제가 자상을 아직 못 가네. 와, 근데 제가 전투를 하다가 자상이 이거 아랭 칠에서 나온 거거든요. 가죠. 가보죠, 한번. 어, 고급 마이티. 기분 좋아. 뭔가가 좋아. 고. 야, 야! 이거 뭐야, 차! 야, 무엇이여, 이건? 어? 아! 아! 얼음골렘 밀쳐내고, 또? 아씨, 안 밀쳐내죠. 어, 이렇게 되면 저희가 더 이득이죠? 그렇지. 인페르노 타워를 깔고, 베드 나이스. 아씨, 베드가 왜 저쪽으로 가. 안 돼, 안 돼, 안 돼, 엘브 안 돼. 짤짤이 데미지. 어, 잠만. 그렇지, 메가미니언 나이스. 와. 아, 이번 판도 뭔가 망한 것 같은데. 이쪽 호그 나이스. 반호 나이스. 좀 박쥐로. 아씨. 화살 한번 촉촉. 그렇지. 얼음골렘. 미니언. 아, 제발 미니언. 미니언의 힘! 아, 졌다. 아, 이건 이길 수 있었는데. 아, 솔직히 이건 이길 수 있었는데. 크상보로 끝내야겠다. 저도 이제 조금만 있으면은 레벨 구예요. 어? 와.
잠만. 이거 뭐지? 뭔 상황을 겪고 있는 거지, 내가? 페카백! 어, 근데 잘 막았다. 헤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뭐지? 전 여기까지만. <gasps>